제일 중요한 질문이 이제 큰 사고가 났습니다. 네, 뭐 책임을 누가 졌는지 어디서 뭐가 잘못됐는지 다 파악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이제 재발 방지책입니다. 이런 일이 다시는 발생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떤 방안들 얘기하고 있습니까?
네, 아, 포천 시민들을 오랜 동안 군사훈련으로 많은 피해를 받아왔는데요. 소음과 진동, 도비탄 사고, 산불 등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집계된 사고만 팔십오 건이 넘습니다. 그러나 사고가 발생할 때마다 군이 약속했던 재발 방지 대책은 제대로 이행되지 않고 피해는 계속 반복돼 왔습니다. 어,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군의 인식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군은 주민 피해를 불가피한 희생으로 여겨왔지만 이제는 주민의 안전을 군사작전과 동등한 중요 요소로 고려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안보라고 생각합니다. 훈련 지역과 방식을 전면 재검토하고 위험성이 높은 훈련은 사전에 주민 대피 훈련을 병행하는 등 안전한 대체 방안을 마련해야 합니다. 또한 사고 발생 시에는 군이 책임 있는 조치를 즉각 취할 수 있도록 명확한 대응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임종훈 의장님, 그러면 주민들이 바라는 바는 이제 이제 과학화가 되고 좀 더 안전대책 마련해주고 또 중요한데 제일 처음 언급하셨던 게 일단 사격장이 너무 많다, 사격장을 좀 줄여달라 이런 요구들이 존재한다는 말씀이세요?
네, 맞습니다. 사실 어, 사격장이 아홉 개나 되는데요. 이 면적이 여의도의 열일곱 배, 어, 평수로 따지면 천오백만 평이나 됩니다. 어, 정말 포천시에 산재된 이, 토, 이, 이 사격장을 통폐합해서 한 군데로 이제 효율적으로 사격 훈련을 하고 어, 조금 부지가 부족하다면 좀 확대를 해서 어, 하나의 큰 사격장에서 효율적으로 사격 훈련이 이루어질 수 있으면 좋겠고요. 나머지 어, 유휴 부지는, 유휴 사격장에 대해서는 우리 포천 시민이 어, 자립적으로 어, 어떠한 편의, 편의 예, 토지를 활용할 수 있도록 활용하는 그런 방안도 지금 국방부에 건의된 상황입니다.
예. 토지, 토지를 활용할 수 있게 말씀하셨어요. 방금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 김선호 국방부 장관 직무대행 만나고 어제 오셨는데 만나보니까 좀 진정성도 느껴지시는지 아니면 뭐 실효적 대책이 있어 보이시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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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포천시의회가 김선호 국방장관 직무대행님을 만나게 된 건 정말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예상된 시간보다도 더 많이 배려를 해주셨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 포천에 대한 피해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공감을 하고 계시고 상당히 어, 국방부로서 책임 있게 대응을 해주려고 노력을 해주셨고요.
예.
우리 시민들의 절박한 목소리를 잘 전달을 했고 어, 면담에서 논의된 주요 요구 사항은 어, 다음과 같습니다.
주민 보호와 실질적인 지원을 위한 특별법 제정, 사격장 인근 주민 이주 대책과 지원 방안, 사고 책임자 문책 및 조사 결과 공개, 안전대책 수립 전까지 훈련장 운영 중단, 아, 폐쇄된 군사 부지 주민에게 반환과 육군단 부지 반환 등 총 아홉 가지 대책을 담은 건의서를 김선호 대행에게 제출했고요. 국방부는 사고 지역 주민들의 신속한 피해 복구와 민군 상생 협력 방안을 모색하는 데 뜻을 함께 하기로 했습니다. 어, 어느 정도 성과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후속 대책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시간이 저희가 다 돼가지고요. 마지막 예, 포천 시민 여러분과 오비에스 시청자 여러분께 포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메라 보고 얘기하시죠.
아, 네. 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우리 포천 시민의 아픔과 걱정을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정말 뜻깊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도 어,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이번 오폭 사고는 오랜 기간 이어진 군사훈련으로 피해를 입고 있었던 중에 또 하나의 어떠한 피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제는 더 이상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근본적인 해결 대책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군은 시민들의 안전과 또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존재하는 그런 곳입니다. 아, 그리고 그래서 포천시의회는 이런 군의 음, 적극적인 대응과 또 정부로부터의 실질적인 보상 그리고 재발 방지 대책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이고요. 아, 우리 모두가 안전한 대한민국에 많은 분들께서 함께 관심을 가져주시고 모두 힘을 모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군사훈련 필요합니다. 국가안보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시민의 안전과 생명이 더 소중한 가치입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